안녕하세요, 샵다나와입니다. 자, 오늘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은 비쌉니다. 하지만 비싼 가격만큼 특별한 구성을 보여드릴 건데요. 인텔이 6월에 공개한 한정판 CPU 코어 i7 8086K 프로세서가 탑재된 수냉쿨링 overclock gaming 조립 PC를 공개합니다. 뜬금없이 CPU가 왜 한정판으로 나오냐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인텔 코어 i7 8086K 프로세서는 1978년 6월 8일에 출시하여 현대 컴퓨터 산업의 시작을 알린 인텔의 8086 프로세서의 탄생 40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제품입니다. 저와 비슷한 또래의 아재들이라면 기억하시겠죠? 흔히 386, 486 등으로 불리던 90년대 초중반 PC들의 이름은 바로 이 8086 프로세서의 표기법을 이어받은 겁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온 8086K 프로세서를 본격적으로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외형은 기존에 출시한 8세대 커피레이크 i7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패키지에 적힌 limited edition 로고만이 40주년을 자축하고 있는데요. 기념비적인 이름을 달고 나온 만큼 패키지에도 조금 더 신경을 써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성능만큼은 한정판이라고 부를만한 것 같습니다. 6코어 12thread, i7 8700과 크게 다르지 않은 구성이지만 단일 코어 성능 최초로 무려 5GHz에 달하는 boost clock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배수 unlock K 버전으로 출시되어 overclock을 통해 그 성능을 극한까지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Overclock 괴수분들의 벤치마크 결과가 궁금해지는데요. 자, 이제 8086K 프로세서와 지포스 GTX1070 Ti 그래픽, 환상적인 RGB 튜닝에 수냉 cooling 시스템까지 더한 gaming 조립 PC로 간단한 overclock 벤치마크와 함께 배틀그라운드 게임 플레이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overclock gaming 조립 PC, 이 화려한 구성을 잠시 감상해보세요. 안정적인 overclock을 위한 2열 수냉 쿨러에 4개의 cooling fan을 장착하고 케이스 내부를 최대로 활용한 공간 효율성, 화려한 RGB 조명의 압도적인 비주얼까지 보고만 있어도 행복해지는 gaming PC인데요. 이 모든 비주얼을 담아준 케이스는 펜텍스의 이클립스 P300 tempered glass 케이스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레이아웃과 손쉬운 패널 분리, 단차 없이 딱 맞아 떨어지는 마감 품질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Black and white 컨셉의 고급형 gaming 시스템의 멋진 디자인을 잘 완성시켜주고 있네요. 자, 이제 오늘의 조립 PC 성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Overclock 전 3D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 벤치마크 점수는 17,143점. 기본 상태에서도 상당히 높은 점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overclock을 더해보면 어떨까요?
자, 여기서 잠깐! Overclock 결과는 메인보드의 전원부나 power supply 성능 등 다양한 외부 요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저희가 보여드리는 결과가 절대적이지 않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간단하게 50배수 overclock을 진행했습니다. Idle 상태에서 CPU 온도는 평균 약 36도, 벤치마크를 구동하는 중에는 평균 약 51도를 기록하는데 힘들게 수냉 쿨러를 조립한 보람이 있네요. Overclock 후에 3D마크 파이어스트라이크 벤치마크 점수는 17,775점. 엄청난 점수 향상은 아니지만 overclock 수율이 상당히 좋은 8086K 프로세서의 성능 잠재력은 지금 보시는 점수보다 훨씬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CPU를 overclock하고 벤치마크 점수를 갱신하는 것 또한 PC life를 즐기는 또 다른 방법이겠죠. 자, 이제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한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1920, 1080 FHD 모니터에서 모든 그래픽 옵션을 울트라로 설정한 그 결과는 초당 평균 100에서 110프레임, CPU 온도는 60도 중반을 유지하면서 하이엔드 이름에 걸맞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 사양이면 배틀그라운드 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고사양 게임들까지 무리 없이 구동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멋진 디자인에 우월한 성능까지 갖춘 오늘의 overclock gaming 조립 PC 어떻게 보셨나요? 인텔은 예전 외계인을 고문하고 있다는 우스갯소리를 낳을 만큼 매 세대마다 혁신적인 제품을 선보이곤 했습니다. 물론 그때 그 시절만큼의 폭발력은 기대하기 어려운 게 사실이지만 아직까지 세계 1위의 성능과 가치를 지켜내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8086 프로세서부터 시작해서 40년간 꾸준히 기술 발전을 선도해온 인텔의 코어 i7 8086K 한정판 프로세서. 그동안의 기술 발전을 직접 몸으로 느낀 사람들에게 추억과 함께 최고의 성능 가치를 공유한다는 측면에서 충분히 소장 가치가 있는 한정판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샵다나와에 접속해보세요. 최고의 서비스와 함께 i7 8086K 프로세서가 장착된 하이엔드 조립PC 기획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특별하고 멋진 조립PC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